여러분 안녕하세요. 중견기업 십칠 년차 직장인입니다. 오늘은 핵심만 간단히 ISA 계좌가 갖고 있는 절세 혜택 네 가지를 어, 좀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어, 비과세, 저율과세, 분리과세, 그리고 손익통산까지 어, 이 단어만 들어도 좀 복잡하다고 느끼실 수도 있는데요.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은 제가 아주 쉽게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릴게요. 잠깐만 집중해 보세요. ISA 계좌의 핵심은 크게 네 가지예요. 비과세, 저율과세, 분리과세, 손익통산. 각각 어떤 절세 효과를 주는지 하나씩 살펴볼게요. 네, 첫 번째 비과세는요. ISA 계좌에서 최대 이백만 원까지 어, 수익에 대한 세금을 전혀 내지 않아요. 예를 들어서 제가 IS 계좌로 ETF 투자를 해서 한 백오십만 원을 벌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일반 계좌였다면 약 이십삼만 원의 세금을 내야 했지만 아이에스에이에서는 세금이 영 원. 어, 완전 꿀이죠? 두 번째, 저율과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만약 수익이 이백만 원을 넘게 되면 초과된 금액에 대해서는 어떻게 될까요? 이때는 구 점 구 퍼센트라는 세금을 내요. 일반 계좌에서는 십오 점 사 퍼센트를 내야 하니까 훨씬 유리하죠. 예를 들어 볼까요? 오백만 원을 벌었다고 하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백만 원은 비과세니까 그대로 가져가고 나머지 삼백만 원에 대해서는 삼십만 원 정도 세금으로 내면 끝이에요. 일반 계좌였다면 한 사십육만 원 정도였을 테니까 십육만 원 정도 절세가 되겠죠. 세 번째는 분리과세예요. 보통, 어, 금융소득이 이천만 원을 넘으면 종합소득에 합산돼서 세율이 올라가요. 그런데 ISA 수익은 다른 소득과 별개로 따로 과세되기 때문에, 어, 고소득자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연봉이 높아도 어, 투자 수익 때문에 세율이 올라가는 걱정은 안 해도 된다는 뜻이죠. 마지막으로 손익통산인데요. 쉽게 말하면 ISA 안에서는 수익과 손실을 모두 합쳐서 계산해 주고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주식으로 삼백만 원을 벌었는데, 어, 다른 펀드에서 이백만 원을 잃었다면 일반 계좌에서는 주식 수익 삼백만 원에 대해서 모두 세금을 내야 하지만 아이에스에이에서는 최종 수익을 백만 원으로 계산해서 세금을 확 줄일 수 있어요. 이렇게 비과세, 저율과세, 분리과세, 손익통산 총 네 가지 혜택을 알게 되면, 어, 세금과 같은 투자 부담도 좀 덜어질 수 있고요. 음, 절세까지 해가면서 재테크를 할 수 있거든요. 월급쟁이라고 불리는 저 같은 직장인 근로자들한테 ISA 계좌가 필수인 이유죠.
어, 굳이 안 하실 이유가 있을까요? 오늘도 ISA 계좌에 대해서 얘기했는데 연말이라 어, 여러분이 조금이라도 세제 혜택, 절세 혜택을 누려가면서 경제활동을 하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계속해서 권유드리는 거예요. 오늘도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부탁드릴게요. 다음에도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